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학년 6반 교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층이 되겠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1반부터 교실이 있고, 그리고 6반은 가운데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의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교무실도 마찬가지고 교실도 마찬가지지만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우선은 쾌적하고 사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전등에 이름을 붙여 두었고요. 그리고 왼쪽 벽에는 화이트보드에 알림사항을 적어 두었습니다. 왼쪽에는 한 달 정도의 계획이 들어있고요. 오른쪽에는 하루에 알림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방역 물품과 물티슈 그리고 휴지가 되겠고요. 교실 오른쪽에는 여러가지 알림사항을 붙여두었습니다. 히터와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포스트잇에 적혀 있는 것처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8시에 켜지고 5시에 자동으로 꺼지는 것으로 주간 예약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설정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학생들은 8시 50분까지 등교하는데 미리 교실이 따뜻하게 또는 시원하게 세팅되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보통의 교실을 보시면 노트북과 연결하는 케이블이 있는데요. 좀 지저분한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 나사못에 케이블 타이를 연결해서 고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물함의 한쪽 케이스를 벗겨서 맨 위쪽에는 필요한 책을 두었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결석 신고서라든지 필요한 서류들, 그리고 문구류, 그리고 A4 용지를 두었습니다. 보시고 있는 건 스탠딩 책상이라고 해서 졸리거나 할 때 뒤에 나와서 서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책상이 되겠습니다.
보통 책상을 뽑기를 하거나 하는데 우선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경쟁이 되는 자리는 민주적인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이긴 학생이 자리를 앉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향기로운 냄새가 날 수 있도록 방향제도 하나 설치해 두었습니다. 1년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교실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쾌적하고 조금 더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힘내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